네, 맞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삼 일 동안 평안하셨나요? <laughs> 네, 저희 오늘 이제 믿음의 기도라는 주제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기도는 신앙생활에서 사실 빠질 수 없는 하나님과 소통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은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 많이 들어서 익히 아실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일하시는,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모순되게도 신앙생활에 이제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가 믿음을 드리며 했던 기도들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던 경험들이 쌓여갈수록 우리 가운데 기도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들, 또 불안함이 생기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생활 초반에는 하나님이 그렇게도 내 기도를 잘 들어주셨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이렇게도 안 들어주시나 하면서 차곡차곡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삐짐과 거절 감정이 사실 마음속 한켠에 많이 쌓아져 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믿음을 들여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즉각 즉각 변하지 않는 상황들을 보면서 또 묵묵부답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자신감을 잃게 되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 어느새 하나님 앞에 너무 초라해 보이고 또 기도하기를 멈추게 되거나 혹은 기도를 멈추지는 않지만 종교적인 의무처럼 마지못해서 하나님 앞에 나열해 놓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내가 너무 많은 걸 구했나? 내가 너무 과한 걸 구했나? 욕심을 부렸나? 분명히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왜 말씀으로 약속하셨는데 왜 즉각 즉각 대답하지 않으실까? 왜 믿음을 들여 기도했는데 상황은 그대로일까? 하나님 듣고는 계시나? 도대체 언제쯤 대답하시려고 이러시나? 아, 하나님 너무하시네. 이렇게 하시, 하면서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을 드리지 못할 때가 사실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비단 저의 이야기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최근에 이제 그동안 기도했지만 믿음이 없어서 끝까지 구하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생각이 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하나하나 기도하면서 생각이 나면서 너 이런 기도도 했었지? 너 이런 것도 나한테 구했잖아. 내가 다 듣고 있었어 하면서 수년 동안 기도했었는데 까먹고 있었던 거, 제가 믿음이 없어서 끝까지 못 구했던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불현듯 계속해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노트에 기도 제목들 제가 기도했을 때 노트에 하나하나 다 기도, 기록하신 것처럼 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면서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이루는지 너가 지켜봐라, 이런 마음의 감동들을 주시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조차도 믿음이 없어서 제가 하나님께 구했지만 저조차도 잊어버렸던 기도 제목들을 다시 기억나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내 기도에 집중하고 계셨는지, 우리의 기도를 관심을 가지고 들으셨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못했는지, 신뢰하지 못했는지 하나님 앞에 되게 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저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것이 그냥 하나의 문장이 아니라 실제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죄인 되었던 우리를 살리고자 그분의 아들을 보내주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있는 힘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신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멋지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너무 잘 알고 계시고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곳까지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했지만 믿음이 없어서 끝까지 구하지 못했던 것. 하나님은 그러나 이것들을 세심하게 듣고 계시고 나조차도 잊고 있었던 그 기도 제목들을 분명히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을 만족하고 또 떡을 달라고 하실 때 떡을 주시는 분이시고 생선을 달라고 하실 때 생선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떡을 달라고 할 때 돌을 주는 분이 아니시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는 못된 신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개구장이가 아니세요. 정말 좋으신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 우리의 필요가 아닌데도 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채워주시면 얼마나 좋을 텐데 주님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요? 주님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적극적인 태도를 요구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적극적인 태도를 우리의 가운데 요구하실까요? 왜냐하면 기도 응답은 우리에게 은혜인 것들을 알려주시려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공짜가 아니다. 이것은 모두 다 은혜다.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려고 아들을 보내셔서 죄값을 치러주신 것처럼 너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그때 내가 응답하는 것, 그것이 은혜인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기 원한다, 알려주기 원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그냥 공짜가 아니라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인 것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알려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개개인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필요들을 채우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 믿음의 기도에도 이와 같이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지혜숲에서 중보기도팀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저도 같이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특별히 이제 기도의 제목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몸이 불편하신 환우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처음에는 이 기도 제목들이 정말 이루어질까 저 안에도 사실 이런 불신이 조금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기도하고 다음 주에 나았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자주 종종 듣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아픈 거는 껌이다 할 정도로 이제 조금 아픈 거는 두려운 마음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합심하여 기도하면 어떤 병든 낫게 할 수 있다는 약간 무적 파워 군대 같은 이런 기도의 군대로 하나님이 저희 교회 이 중보기도팀을 사용하시고 공동체적 믿음을 바라보시고 이 믿음대로 일하신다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저도 많은 가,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기도의 이 분량이 많이 깊어지고 또 믿음이 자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아멘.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실 때 그와 관련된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거나 병자의 믿음을 보시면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실 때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시면서 그의 믿음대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풍병자와 친구들에게도 이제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고치려고 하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내가 낫겠다, 내가 살겠다, 치료가 될 것이라 믿었고 그 믿음을 통해 실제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산을 옮긴다는 이 말은 곤란을 제거한다는 뜻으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현명한 스승을 지칭할 때 이런 말을 사용했는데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곤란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교사를 바라보면서 산을 옮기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곤란한 상황에 우리에게 그냥 숙제로만 남겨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 곤란한 숙제를, 어려운 상황을 풀어가시는지 보여주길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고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이 기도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이렇게 하나님 다 들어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저 사람 진짜 싫은데 가다가 넘어지게 해주세요. <laughs> 저 사람 오늘 밤에 도둑이라도 맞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나쁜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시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에 어긋난 이런 이제 기도를 사실 저희가 요구할 때 하나님 들어주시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한 것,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것, 우리의 기도에 이제 우리의 간구함에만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우리가 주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그 기도들을 이루시고 응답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도 쉽지 않지만 무한하신 하나님과 유한한 인간이 만나는 것, 그것이 이 서, 기도라는 소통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사실 눈에 보이고 검증되고 사실적인 것, 현대 사람들에게 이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을 믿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하실지 이것을 기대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말처럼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으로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선교지에 있을 때도 그랬고, 이제 가끔 이제 저도 소식을 들을 때 선교지에 가면은 많은 다양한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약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많이 아픈 채로 노출되어 있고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가시는 의료팀들이, 의사 선생님들, 간호선생, 간호사 선생님들이 가셔서 이제 간단한 진통제만 드릴 때 이거 드세요 하면은 거기 있는 현지인들이 이걸 먹으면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진통제만 먹었는데도 낫는 일들이 빈번히 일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실제로 진통제가 그냥 진통을 억제해주는 걸로만 저희가 생각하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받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을 때 기적과 같은 일들이 사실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술 잘 먹던 저희 언니 있잖아요. 저희 언니도 이제 의료 쪽에서 일을 해가지고 단기 선교를 의료팀으로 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니가 이제 저에게 간증을 해주는데, 아, 엄청난 일이 일어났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데? 그랬더니 이제 내과팀은 항상 인기가 많은 이제 그 진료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항상 줄을 많이 서 계시는데 이 팀이 이제 다게스탄이라는 곳으로 의료팀을 가셨는데 거기서 내과팀이 그날따라 인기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이 내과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이런 분들이 영혼을 만나려고 왕진 가방을 들고 나가셨대요. 근데 나가셨는데 한 가정에 들어가시게 되셨고 그 가정에 필요한 약품과 이제 물품을 안 가져오셔서 다시 이제 그 팀이 있는 베이스 캠프로 돌아오신 거예요. 근데 그 베이스 캠프에 목사님이 같이 이제 따라가셨었는데 중보기도 팀으로 따라가셨던 목사님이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환상을 보셨대요. 그래서 이제 이 팀이 베이스 캠프에서 물품을 챙기러 왔을 때 이 목사님께서 혹시 아까 가셨던 그 집에 앉은뱅이가 있었냐고 이렇게 물으셨던 거예요. 어, 맞다고. 그 집에 앉은뱅이가 있었다고. 그래서 목사님도 같이 가셔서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자고, 하나님이 일으켜 주실 것 같다고. 그래서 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팀이 이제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대요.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첫 번째 기도했을 때 일어나셨을까요? 네, 못, 안, 못 일어나신 거예요. 그 두 번째 기도하셨을 때 일어나셨을까요? <laughs> 네, 못 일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삼세판이잖아요. 세 번째 이제 기도하셨는데 그때 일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분이신데 이분이 실제로 나면서부터 한 번도 <laughs> 일어나신 적이 없으시대요. 그러니까 다리 종아리 부분 되게 얇잖아요. 근데 이분이 실제로 세 번째 기도하실 때 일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사진을 찍어서 오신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네, 네. 내려주셔도 됩니다. 사실 이게 성경에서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닙니다. 저희가 전적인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창조주가 말씀하시면 산이든 바다이든 그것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밖에 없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말씀하실 때 모든 피조세계가 움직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그동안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께 신뢰를 드리지 못해서 구하지 못했던 기도 제목이 있다면 우리가 이 밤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아버지시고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 채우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셔서 그분의 나라에 함께 동참하게 원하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